자, 7대 9입니다. 7대 9, 9대 7. 앞서는 스마트. 들어갔네요. 10대 7. 자, 1세트 10대 7입니다.
그 나이별로 들어가는 거?
그렇지.
스포츠
나는 내가 놀랬는지
지하
부산으로 들어가는 내 놀랬다고. 나이 그만 못. 내가 <laughs> 애들 형도 나이가 있어. 와. 어, 좋다. 그래.
와, 뚫었어요. 네, 이성원을 뚫었습니다.
원래 뭐 벌초 가야 되는데 벌초 못 가고 10월 4일 날 비비다.
자, 8대 11 석점. 최석진, 이후재.
안 넘어가는 거야.
어우, 요번에는 석진이.
어, 좋다.
오른발 길에 명규.
아, 나이스.
자, 호길이죠, 호길. 그리고 후재 때립니다. 아, 네, 자, 수비에 걸렸습니다. 따닥불! 사 성공이네요. 따닥불. 어우, 정길에 12대 8입니다. 와우. 아, 네, 오늘 좀 하죠. 네, 스마트. 아, 특히 최석진 좋습니다. 오늘 수비 좋고. 네, 뭐 이재영은 두말할 거 없고, 정기래도 뛰어나고요 오늘. 네. 자, 아이고, 나왔습니다. <laughs> 네. 네, 서브 넣고 넘어지는 정기래. 네, 그리고 이후재. 네, 2년 차이죠. 73년, 71년. 네, 50대부 공격수. 안영호에 걸렸죠. 여유, 이호길, 이후재, 안영호,
수비 좋다. 됐다.
정기래. 아, 요번에 꼭지정각은 더 잘 봤네. 이야, 시원시원하다. 50대 맞나요?
아, 콜 좋았죠? 그리고 토스. 야, 득점입니다. 10대 12 모르죠? 1세트. 네, 결승전입니다. 시도대항 전국 족구대 대한민국 족구협회장기 대회고, 네, 50대부 결승 1세트 10대 12를 만드네요. 작전 타임. 자, 12대 12.
이거 하려 하다가 아우 이럴라 하다가 뭐 그런 경험 쌓는 심판을 말라고 그래. 이런 데서 내보내냐고.
초구 수비 이우재.
이 점수가 고급점인데.
최석진의 왼발. 아, 잘 봤다가 와, 11대 12를 주네요. 최석진. 아, 정말 좋았는데. 아, 뒷심 강하죠. 스타 평택 마루.
여자들은 순발력이 늦어요.
이재훈, 최석진이 2구 띄웁니다. 네, 수비형 세타이기도 한 최명규 잘 받았고 따닥볼 발등으로 긁어 올리죠. 네, 바운드 토스. 있다 있다. 안영호. 아, 이거 살리나요? 아, 동점을 만듭니다. 마루. 뒷심 강하죠. 1세트. 이성원 기분 좋다. 최명규 잘한다. 네. 그리고 이유재 서브노로 갔다. 호길이 형님, 네, 공 주워준다. 좋네요. 마루입니다. 자, 12대 12. 네, 전국대 결승전 1세트입니다. 아, 터치아웃 만들죠. 13대 12. 정기래 좋습니다. 아, 정기래 선수 좋죠. 자, 오늘 우승하러 왔다. 네, 충북 영동군, 네, 영동산업과학고에서 펼쳐지는 50대부 결승. 아우, 13대 13. 모릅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 족구 50대 아재들이 이렇게 잘합니다, 여러분. 네, 최명규의 토스력. 아, 50대부 가장 잘하는 세터 중에 한 명이죠. 네. 오, 좋습니다. 최명규.
아, 좌우 수비 가운데 뚫습니다. 정기래 잘하죠. 네, 세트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14대 13입니다. 14대 13. 자, 안영호 서브. 네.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아, 14대 14. 1차 듀스를 만듭니다. 네, 오늘 전국대 상하는 19점까지 갈 수 있어요. 네, 아, 14대 14. 네, 전국에 유명하죠. <laughs> 네, 꼭 둘이 붙어. 네. 이게 전국에서 가장 잘하는 50대부입니다. 네, 공이 이제 왔고, 저 뒤에는 이제 고등학생들이 족구하고 있고, 지금은 50대 아재들의 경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아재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일반인들이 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족구인들만의 리그가 아니라 시청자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아재라고 표현했습니다. 잘하네. 최명규. 네, 초구 수비. 아, 뒤집습니다. 15대 14 게임 포인트. 아, 네, 마루. 평택 마루. 스타 평택 마루. 이성환.
뉴스 만들자.
네, 저보다 키가 작은 이성환. 그러나 서브 좋아요. 이걸 잡네. 아하. 자, 어떤 공격? 안영호 이번에 리시버 왔죠? 만들어주죠? 약간 멉니다. 약간 멉니다. 아, 이우재! 멋진 수비에 이어서 때립니다. 득점! 16대 14로 1세트 마루가 이깁니다. 자, 업로드 바로 들어갑니다.